솔직히 걔는 정말 셀피를 못 찍어. 한 번은 눈이 잘리게 찍은 거 있지? 맞아! 그냥 셀피 모드를 쓰면 되잖아. 그런데 자기 폰은 구식이라 안 된대. 그게 걔가 새 전화기를 실수로 변기에 내려버렸거든. 정말이야. 변기에 빠뜨렸는데 그러고 나서 물까지 내렸대. 어, 음식이 완성됐어. 나중에 전화할게. 너무 배고파. 국수가 맛있을 거야. 어? 내 국수가 어떻게 된 거지? 이 젤은 어디에서 나온 거야? 이런, 내가 다른 걸 요리했구나. 안녕, 티나. 무슨 일이야? 음식을 망쳤어. 젤리곰을 다 녹여버렸어. 음, 틱톡에 해결책이 있을지도 몰라. 자, 네가 찍어. 먼저 접시가 필요해요. 이제 스키틀즈를 부어주세요. 그리고 젤리곰 녹인 걸 부어주세요. 그 위에 스키틀즈를 얹어주세요. 좋아요. 마르도록 두세요. 젤리 스키틀즈 바나나를 만들었어요. 머리띠 같아. 잘 움직여. 맛있겠다. 먹어봐야지. 난 보라색 먹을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봐, 틱톡 공중부양의 힘. 장난이야. 음료수나 마셔야지. 간식도. 봐, 틱톡 공중부양의 힘. 간식 시간. 멋지다. 아직 안 왔네? 뭐가 있는지 살짝 엿봐야지. 오, 핫도그! 그리고 내 것도 있네? 난 진짜 핫도그가 더 좋은데 스퀴시 모형 말고. 완벽해. 내가 바꿔치기 한 걸 전혀 모를 거야. 그거 정말 웃긴다. 이제 끊을게. 음식 챌린지를 해야 하거든. 좋아, 우리 동시에 열어볼까? 어? 어, 핫도그? 또 스퀴시 모형이야. 진짜 음식이기를 바랐는데? 배고파. 스퀴시 모양 말고 진짜 음식이 있었으면 좋겠어. 야호! 난 진짜 핫도그야. 어? 나도 진짜 핫도그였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 정말 먹어도 될까? 내가 바꿔치기 했는데. 쟤 너무 슬퍼 보여. 울잖아?
쳐다보지 마. 그냥 이 맛있는 핫도그에 집중하자. 도저히 못 먹겠어. 자, 여기 이 핫도그 네 거야. 아니야, 이건 네 거야. 공정하게 해야지. 아니야, 괜찮아. 네가 먹어. 정말이야. 아니야, 너 먹어. 잠깐, 해결 방법이 있어. 반으로 자르는 거야. 하나는 네 거, 하나는 내 거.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음, 바로 내가 원하던 맛이야. 너무 맛있어. 내가 먹어본 것 중 최고의 핫도그야. 친구와 함께 핫도그를 먹으며 하루를 보내는 게 최고죠? 좋아, 이번에는 내 것부터 열어볼 거야. 와, 스퀴시 팝콘이야. 마음에 들어. 우, 나도 한번 눌러볼게. 원래 모양대로 다시 올라오네. 진짜 팝콘 같아. 최고야. 야, 네 접시에는 뭐가 들었어? 우, 좋았어. 진짜 팝콘이야. 한번 먹어봐야지. 음, 맛있어. 말랑말랑 말랑말랑. 어? 저 팝콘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 음, 스퀴시 팝콘은 생각만큼 재미가 없어. 좋은 생각이 있어. 이 스퀴시 용액이 내 계획에 도움이 될 거야. 다른 데를 보고 있는 틈에 이걸 팝콘 위에 붓는 거야. 효과가 있어. 이제 우리 둘 다 스퀴시 팝콘이야. 어? 뭐야? 내 팝콘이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우리 둘 다 스퀴시 팝콘이지? 내 거는 진짜였는데. 불공평해. 내 진짜 팝콘 정말 맛있었단 말이야. 스퀴시 용액? 네 팔에 스퀴시 용액을 부으면 기분이 어떤지 맛 좀 봐라. 세상에, 이거 뭐야? 너 내 팔을 스퀴시 팔로 만들었잖아. 스퀴시 팔로 어떻게 살란 말이야? 어? 내 실수. 네 팔 정말 웃긴다. 어머나 세상에. 지오드 케이크야. 대단해. 정말 아름다워. 색깔 좀 봐. 내 거는 어, 월석인가 봐? 약간 반짝거리는 게 좀 멋있네.
지금까지 본 챌린지 공개 중에 최고인 것 같아. 그래, 네 케이크는 정말 멋져. 그런데 월석도 나쁘지 않지? 그런데 정말 맛있어 보여. 우와, 이거 정말 맛있다. 마음에 들어. 우와, 우와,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 몸이 떠오르고 있어. 멜라니, 떠올랐어. 으악! 도와줘! 난 날아가기 싫단 말이야. 천장에 붙었어. 좋은 생각이 있어. 거기서 잠깐만 기다려. 이 아름다운 케이크를 잘라볼 차례야. 지오드가 이렇게 자르기 힘든 거였나? 기다려, 닉. 내가 구해줄게. 휴, 정말 뻑뻑한 케이크야. 이것 좀 봐. 안에 행성이 들어있어. 은하계처럼. 이거면 될 거야. 우와, 이거 엄청나게 무거워. 닉, 받아! 잡았어. 이거 먹는 거지? 으악! 다시 지상으로 돌아왔어. 너와 그 무거운 행성 덕분이야. 이 작은 지구는 너무 귀여운걸? 우와, 무겁기도 하네. 행성은 무게가 많이 나가는 건가 봐. 이걸 내 입에 넣어야 해. 음, 행성은 맛있는 거구나. 맞아. 그래, 정말 맛있어. 이런, 멜라니, 또 실수를 한 것 같아. 너 정말 못 말려, 닉. 미안. 월석이 너무 맛있어서 그만. 다음 도전 시간. 어디 보자. 표지판에는 비행 접시라고 써있는데 내 거는 튜브에 든 음식 같아. 우주 음식? 그렇다면 너를 위한 게 있어, 닉. 이제 넌 우주 비행사야. 우주 음식에 잘 어울려. 고마워. 한번 먹어볼까? 잠깐. 입에 가져갈 수가 없어. 헬멧이 방해가 돼. 그냥 벗어야겠어. 헬멧을 벗어야겠다고. 헬멧이 낀 것 같아. 멜라니, 헬멧이 안 벗겨져. 그렇다면 내가 하나 가져가야겠어. 안에 든 걸 다 짜내야지. 닉한테 더 좋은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몰라. 이제 내 비밀 무기? 겨자 페이스트. 이건 내가 한 것 중 최고의 장난일 거야. 닉은 아무것도 모르고 당하겠지? 완벽해. 다시 뚜껑을 덮어두자. 닉은 절대 모를 거야. 자유다! 드디어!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이제 우주 음식 맛을 볼까?
에고, 입안으로 쏙! 우주비행사처럼 먹어보고 싶었어. 맛이 괜찮은데 뭐라고 할까? 어, 안 돼. 매워! 너무너무 매워! 불이야! 입에 불이 났어! 효과가 만점이야. 완전히 속았다. 비행 접시를 먹어볼 차례야. 뭐야? 방금 움직인 거야? 계속 움직여. 잡을 수가 없어. 정말 날아다니네? 날아가 버릴 것 같아. 내 입으로 날아들어오렴, 비행 접시야. 비행 접시가 무슨 맛인지 전혀 알 수가 없겠네. 잡았다. 음, 정말 맛있어. 좋겠다. 야, 비행 접시가 돌아왔어. 멜라니, 네 비행 접시, 네 비행 접시. 멜라니, 날 쫓아와. 제발 멈추게 해봐. 멜라니, 도와줘.